어? 숫자 세기 어려워. 덧셈도 어려워.
뺄셈은 어려워. 수학은 어렵다구.
아니, 수학은 어렵지 않아! 흥! 번개맨이랑 수학에 도전할 꼬마 번개맨 친구들! 차근차근 수를 세고 원리를 이해하면 덧셈도 뺄셈도 간단하게 끝! 일이삼 번개스쿨의 탄탄한 커리큘럼! 누리과정에 따른 전문가 선생님들의 맞춤 설계! 일이삼 번개스쿨의 자기주도형 학습 시스템! 수세기부터 연산까지 단계별로 스스로 진도를 조절할 수 있어. 일이삼 번개스쿨과 함께하면 초등학교 수학 기초 완벽 마스터!
우와, 쉽다 쉬워.
학습이 끝나면 퀴즈를 바로 바로! 번개맨과 함께 즐길수록 수학 실력은 쑥쑥!
우와, 이건 꼭 해야 해.
정말 재밌겠다.
수학을 잘하는 꼬마 번개맨, 꼬마번이 되고 싶다고? 그렇다면 바로 일이삼 번개스쿨에 입학하세요!
번개맨, 번개맨, 번개맨.
다 함께 번개!